면로프 구십 합 백 센티미터 한 줄을 테이블에 팽팽하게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 센티미터의 줄을 반을 접어준 다음에 고정되어 있는 줄 위로 넘겨주시고 그 고리 안으로 남은 줄을 넣어서 그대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걸어주는 매듭을 레이스 매듭이라고 하고 처음 시작할 때 많이 사용되는 매듭입니다. 반복해서 레이스 매듭을 총 스물네 줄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물네 줄을 걸어 주셨으면은 다시 백 센티미터의 줄을 가지고 와서 고정된 줄 왼쪽 부분에다가 한번 묶어줍니다. 나중에 풀어줄 거기 때문에 그냥 한번 고정될 수 있을 정도로만 묶어주시면 되고, 여기에서 감아매기 매듭을 해줄 텐데요. 여기 지금 레이스 매듭 하면서 약간 느슨해진 부분 있기 때문에 테이프로 위치를 조금 당겨서 일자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엮는 줄이 꼬이지 않도록 순서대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놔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엮는 줄은 기둥줄 아래에 두고 기둥줄을 가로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아래에 있는 엮는 줄을 기둥줄을 두 번 감아서 매듭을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기둥줄 위로 올려서 사이 쪽으로 이렇게 빼서 감아줍니다. 한번 감아주고 같은 줄로 다시 한 번 더 기둥줄을 감아줍니다. 그래서 같은 엮는 줄로 두 번씩 감아주면 되고 동그랗게 같은 위치에서 매듭이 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위쪽 부분 남겨놓는 부분은 나중에 술처럼 좀 띄어서 잘라 주실 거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서 균일하게 높이를 맞춰가면서 감아매기 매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감아매기 매듭 하실 때 너무 힘을 주어서 당기게 되면은 매듭이 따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서서히 당겨서 동그란 매듭이 이렇게 맺힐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, 감아매기 매듭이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시면서 높이 봐가면서 감아매기 매듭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끝까지 감아매기 매듭 해주시면은 위에 부분은 이렇게 좀 좁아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약간 펼쳐놔 주시고 그대로 아래 부분 엮는 줄을 그대로 펼쳐주시면 됩니다. 꼬이지 않도록, 순서가 바뀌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, 평매듭을 하실 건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줄이 필요합니다. 일 번과 사 번 줄은 엮는 줄이고 가운데 줄은 기둥줄입니다. 일단 평매듭은 일 번 줄을 사자 모양으로 구부리고 사 번 줄을 맨 위에다가 올라갈 수 있도록 올려줍니다. 그 다음 일 번, 이 번, 삼 번 교차되어 있는 부분을 왼손으로 잡고 들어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줄을 그 밑에 뒤쪽 구멍으로 해서 빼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양쪽을 당겨주시고 아래에 있는 기둥줄을 딸려가지 않도록 아래로 당겨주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사자 모양으로 구부려주고 이번에는 일 번 줄을 뒤쪽에서 구멍 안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왼쪽 오른쪽 한 번씩 사자 모양으로 꺾어주면서 만들어주는 매듭을 평매듭이라고 하고요. 지금 평매듭 한 세트 하였습니다. 기둥줄이 딸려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로 당기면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매듭이 느슨하거나 기둥줄이 딸려 올라가면은 줄이 짧아지게 됩니다.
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총 열두 개의 평매듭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단은 같은 위치에 이어서 평매듭 한 세트씩 해줍니다. 세 번째 단은 양쪽에 두 줄을 빼고 위에 단에 평매듭을 반씩 반씩 가져와서 중간에 평매듭 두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반씩 반씩 가져와서 중간에 맺는 평매듭을 교차 평매듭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번 단에서는 끝에서 네 줄을 잡고 평매듭 두 세트씩 합니다. 이렇게 하실 때 여기 공간을 띄워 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평매듭의 위치가 제자리에 갈 수 있도록 유의하시면서 평매듭 두 세트씩 교차 평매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제일 짧은 줄이 끝에서 한 뼘 정도 남았을 때 멈춰주시면 되고, 매트를 짧게 만드실 때에는 줄을 더 길게 남겨주시면 됩니다. 백 센티미터 줄을 가져와서 왼쪽 위에다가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감아매기 매듭으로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했을 때처럼 이렇게 천천히 동그란 모양이 매듭이 지어질 수 있도록 평매듭 완전 가까이에 붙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. 원하는 만큼 남기고 가위로 잘라줍니다. 윗부분도 묶어놓은 줄을 풀고 줄을 빼냅니다. 그 다음에 아래에 남겨놨던 줄의 길이만큼 윗부분도 같은 길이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끝부분은 손으로 살짝 풀거나 빗으로 완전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크라메 발매트 완성 사이즈는 육십오에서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더 크게 만드실 분은 처음에 줄의 개수를 늘리거나 길이를 길게 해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.